이곳은 볼거리가 늘 넘쳐나고 시민들의 피크닉 장소로 각광받고 있는 울산 도심 속 생태 중심공원 태화강 대공원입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떤 행사가 펼쳐지고 있는 걸까요?
네, 태화강 국제설치미술제는 이천칠 년부터 시작하여 올해 십일 회째를 맞이하였습니다. 천변만화란 주제로 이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 현대 미술을 이 태화강에서 시민들이 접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영국, 독일 등 구 개국의 육십 명의 작가들이 참여하였습니다.
네, 태화강 국제설치미술제는요, 한국의 대표적인 산업도시인 울산 도심을 지나가는 태화강변에서 매년 개최되고 있는 야외 설치 미술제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설치 미술에 대해 자세히 알고 계신가요? 설치 미술이란 회화나 조각을 전시할 분식적인 요소를 제거하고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색다른 진열 방식으로 보여주는 미술로서 개성적인 진열 방식을 도입해 작품의 메시지를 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소재가 다양하고 주제도 파격적이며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등 다양한 감각을 총동원하는 종합미술인 거죠. 올해 미술제의 주제는 천변만화, 즉 천만 가지의 무궁한 변화를 뜻하며 다양한 현대 미술의 현장을 보여주고 동시에 설치 미술이라는 장르적 특성을 통해 현장에서 예술과 소통하는 방식을 더욱 알리고자 힘썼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아 그 매력에 풍덩 빠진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미술제를 개최한 지 십일 년 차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간의 역사를 돌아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됐는데요. 십 년간의 도록, 사진, 영상 등을 전시해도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작품 설치 과정을 담은 영상과 드론으로 촬영한 전시장의 작품을 모니터로 볼 수 있는 전시장까지 열려 시민 여러분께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하늘에서 내려다본 태화강 공원은 또 다른 매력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이 작품은 박발윤 작가의 내일로입니다. 설치 미술제는 야외라는 특성상 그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박발윤 작가의 이 작품도 오 미터의 거대한 인간 형상입니다. 미래로 향해 나아가는 인간의 의지를 표현하였습니다. 네, 뒤에 보이는 저 작품은 이경호 작가의 인간의 기적입니다. 십 미터 높이의 파란 천은 영화 십 개의 한 장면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작가가 제안하는 미래의 모습, 인간의 의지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네, 이 작품은 프랑스 작가 기 페레르 작가의 작품인데요. 거대한 두상은 관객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어 작품과 관객, 사람과 사람 간의 감정적 소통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칠 태화강 국제설치미술제는 울산시 승격 이십 주년과 울산 방문의 해 의미까지 더해져 어느 때보다 완성도 높은 작품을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지난 십일 일 성대한 미술제의 막은 내렸습니다. 하지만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앞으로 태화강 대공원으로 예술의 장이 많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시민들의 일상 속에 펼쳐질 현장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